네, 안녕하세요. 그 협약서에 대해 사인하는 방법 아니면 도장으로 이제 찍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전자서명이고요. 모두의 사인으로 진행을 합니다. 저희가 협약을 할 때. 그래서 어, 이메일, 해당 이메일에 들어가시면 예를 들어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네이버를 쓰고 있기 때문에 네이버 이메일이거든요. 이메일로 들어가시면 맨 위에 보면은 어, 협약서가 도착해 있을 겁니다. 모두의 사인으로. 그 부분을 눌러주시고요. 서명할 차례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내용 확인하고 서명하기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버튼을 눌러주시고 해당 이메일, 본인의 이메일을 쳐주시면은 쳐주시고 들어가시면은 바로 이제 모두의 사인, 협약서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맨 밑에 보면은 여기 서명 시작하기가 있습니다. 서명 시작하기를 눌러주시고 내가 도장 스캔을 찍어 놓은 게 있으면은 도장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사인 입력을 원하시면 사인 입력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사인 입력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하고 입력하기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도장을 원하시면 있는 도장을 눌러주시고 입력한 다음에 입력 완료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입력 완료를 눌러주시고 동의하고 서명 완료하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모든 서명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이런 문구가 뜰 겁니다. 이러면 협약서에 사인이라든지 어, 도장을 찍은 게 완료가 된 겁니다. 감사합니다.